안녕하세요. 중매공주, 선화공주 이선화입니다. 데이트하면서 고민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 사람이 내 인연일까? 뭐 여러 가지 정말 스트레스를 또 받겠죠. 자, 그런데요. 재혼분들, 다시 이제 새로운 인연을 찾아서 나서는 분들은 얼마나 더 걱정이 되겠어요. 두 번은 실수하지 않으려고 또 전에 있었던 경험들이 어떻게 보면 발목을 잡을 때도 있고 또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해서 벗어나려고 해도 그 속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경우도 많고, 자, 그래서 재혼분들이 다시 연애를 할 때는 참 더 많이 고민하고 고심하고 그래요. 그런데 생각보다 또 이분들이 조금만 마음에 들면 또 막 섣부르게 후다다닥 막 인연을 맺으려고 빨리 결혼하려고 뭐 우리 다 알 거 알지 않냐 뭐 이런 식의 어떤 예전의 경험이 오히려 아, 뭐 그런 거 다 이해한다 하고 후다다닥 결혼을 서두르다가 또 힘들어지는 케이스가 또 많아요. 그래서 재혼분들, 오히려 저희는 그 재혼분들은 좋은 인연이 될 때 1년은 사계절은 지내보고 결정하셔라 하고 저희가 좀 말리는데 에너지 많이 쏟는다라는 말씀을 참 많이 드렸어요. 자, 한 커플도 지금 만난 지 이제 얼마 안 됐어요. 한 몇 개월 안 돼서 지금 너무 예쁠 때고 좋을 때죠. 그래서 처음에는 고민, 아, 이 사람하고 저하고 맞을까요? 하고 굉장히 조심스러워졌다가 이렇게 좀 교제를 시작하면서 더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너무 박수 칠 일이고 좋죠. 그런데 이제 고민이 생겼어요. 남성분도 재력도 있고 여성분도 재력이 있었어요. 있었죠, 과거에. 그런데 여성분이 이제 비즈니스도 좀 팔고 뭐 좀 노시다 보니까 돈을 좀 많이 쓰셨어요. 그리고 이분은 아, 그냥 돈 다 쓰면 그러면 그냥 한국에 이제 부모님도 계시고 하니까 한국에나 가자 이런 마인드로 진짜 그냥 다 쓰고 놀고 이러고 있는 중에 이제 인연이 닿으신 거예요. 두 분 다 저희 멤버시고요. 그래서 처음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 한번 만나보자 해서 두 분이 만났다가 좋은 느낌으로 지금 계속 이제 진전이 되다 보니까 여성분 입장에서는 너무 미안하다고 남성분한테, 그러니까 본인이 미국에서 계속 계실 생각이 없어서 좀 어떻게 보면 미래를 잘 준비하지 못하고 재정을 잘 준비하지 못하고 그럴 때 이분을 만나서 좀 미안하다 이런 마음도 하고, 그런 마음을 먹고 좀 생각하고 있고요. 남성분도 뭐 일단 뭐 재력이 되니까 그런 건 괜찮다 생각하고 이제 만남을 잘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재혼이다 보니 네 거 내 거의 부분이 좀 있죠. 그런데 여성은 정말 여기 살 생각이 없었다 보니까 좀 여성 신분으로 뭘 하기가 쉽지 않은 것까지에 좀 블락된 게 좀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 이제 점점 남성의 돈이 섞여지고 이름을 좀 빌려줘야 되고 이러는 상황이 오니 걱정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한테 전화를 주셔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계속 그냥 그렇게 챙겨주고 또 용돈도 주기도 하고 또 마사지 패키지 같은 것도 끊어주고 이렇게 하는데 계속 이렇게 해야 합니까? 좋긴 너무 좋대요. 여성이 너무 좋은데 계속 이렇게 하면서 뭐지? 이래도 되나? 이런 생각이 있는 거예요. 이럴 수밖에 없었던 이런 고민을 하는 이 남성분은 전에 만났던 여성한테 많이 대인 그 트라우마가 있는 거예요. 여성한테 해달라는 건 다 해주고 정말 다 줬는데 결국은 손해만 물질적으로도 많이 손해보고 마음의 상처도 얻고 이랬던 경험이 있어서 지금의 분한테 좀 해주면서도 그 돈이 아까워서의 문제가 아니라 그렇게 하다가 떠날까봐에 대한 두려움, 트라우마 이런 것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여러분 같으면 이렇게 친구가 조언을 한다라고 하면 물론 여자 입장의 친구, 남자 입장의 친구일 때 또 어떤 대화가 다를 수 있지만 여러분은 어떻게 조언을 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지금 이 고민을 하는 남성분한테 지금까지는 좋은 모습으로 다 좋은 게 좋았다 하지만 지금 시기부터는 이제는 거절의 연습을 하시라고 했어요. 다시 말해서 여성이 그냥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오빠 나 이거 뭐 해줘 라고 했을 때 기꺼이 남성이 해주는 그런 몇 가지의 행동을 보고 아, 이 사람이 나한테 마음에 있나 없나? 이렇게 그냥 좀 이렇게 떠보려고 했던 걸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남성분이 대뜸 응, 그건 내가 해줄게. 오히려 말하기도 전에 어디 놀러가? 친구들하고? 그럼 용돈도 주고. 이러다 보면요, 굳이 안 받아도 되는 여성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면 해주는 거네 하고 내 스스로가 게을러지지 않을까요? 여성 스스로가요. 오빠가 알아서 돈도 주고 하니 게을러지겠죠. 그래서 제가 오히려 그 여성의 게으름이나 좋지 않은 습관을 들일 수 있는 그 제공 역할을 제공자라고 남성분이 그렇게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다. 자, 지금부터는 여성이 해달라고 뭐 오빠 뭐 사줘 뭐 해줘 라고 해도 나중에 우리가 좋은 관계가 되면 해주겠지만 지금은 내가 조금 부담된다 라는 표현을 아예 솔직하게 얘기하시라. 그랬을 때 여성분이 어? 뭐 그런 게 다 있어. 왜 이래? 이러면서 뭔가 공격적으로 나온다? 그러면 그건 진심이 아니지 않겠냐. 그러니 지금부터는 솔직하게 오픈하고 부담된다. 지금 내 이름으로 차를 사주는 건 아직은 부담이다. 특히 뭐 어디든 미국 생활에서 이름을 함부로 줬다가는 큰일 나요. 그랬는데 그냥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흐지부지 했다가 나중에 더 큰 화를 일으킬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여성을 게으르게 만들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이걸로 예전에 한번 제가 영상에도 올렸지만 이걸로 여성분들 이렇게 사랑을 떠본다거나 측정하지도 마세요. 여성분들 제발 스스로 사준다고 해도 저 사람이 내 사람이 됐을 때는 내 가정을 지켜야 하는 여성의 의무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돈을 좀 세이브 해주려고도 하고 대신 안 쓰려고 해주고 좀 이렇게 해주는 그런 연습도 좀 필요하실 것 같아요. 남성분들 그렇게 해서 여성의 마음을 잡을 수 있다면 그건 나중에 정말 좋은 관계성으로 발전 안 돼요. 오히려 좀 없는 척도 하고 거절도 하셔서 여성분이 좀 바로 설 수 있게끔도 해주셔야 되고요. 참 경험이 많다 하면 많은 거고 없다 하면 없을 수 있으나 참 이 재혼분들 많이 힘드실 거예요. 그러나 그런 올바른 관계성인지 아닌지를 잘 보시면서 여러분이 좀 점검해 가면서 그렇게 데이트하고 연애하면서 결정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옆에 저희들이 항상 돕겠습니다. 지금까지 중매공주, 선화공주 이선화였습니다.